오늘은 제가 참 오랫동안 존경해왔던 한 분 조갑제 기자님의 최근 방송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늘 합리적이고 냉철한 시각으로 보수 진영을 꾸짖고 이끌던 분인데 이번 영상은 솔직히 말해서 저를 굉장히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 왜냐, 영상 전반에 깔려있는 흐름이 어떻게든 한동훈을 보수의 중심에 세우려는 의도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게 억지로 한동훈을 끼워 넣어야 합니까? 그럴 이유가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한동훈은 이미 총선을 망친 책임자입니다. 스스로의 한계도 명확히 드러난 인물입니다. 보수 진영을 다시 일으킬 인물은 결코 아닙니다. 그런데도 조갑제 기자님은 마치 개인적인 친분이라도 있는 듯한 동훈이 자신을 찾아왔다는 이유만으로 계속해서 편향적인 평가를 내놓으셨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적인 인연은 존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적인 자리에서 논평을 하실 때는 더 냉정하고 객관적인 기준이 필요합니다. 물론 조갑제 기자님의 말 중에 공감할 부분도 있었습니다. 국민의힘이 민주당과의 대치 상황에 책임이 크다는 말씀, 정치를 하면서 적을 많이 만드는 게 치명적이라는 지적이 부분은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또 장동혁 대표 당선이 민주당에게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줬다는 분석, 이것도 충분히 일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으로 저는 동의할 수 없는 대목이 있습니다. 한동훈이 대표였으면 민주당 견제가 더 어려웠을 것, 이 주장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한동훈은 이미 총선을 지휘하며 참패를 경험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그가 리더십을 발휘할 수 없다는 것이 명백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동훈에게 미래의 역할을 준다? 저는 이건 그냥 희망 사항일 뿐이라고 봅니다. 지금 대한민국 보수 진영이 진짜로 필요로 하는 건 검증되지 않은 새로운 인물이 아닙니다. 바로 이미 검증된 두 사람이 준석과 홍준표입니다. 이준석은 젊은 세대와의 소통에 능합니다. 논리와 데이터로 말합니다. 합리성과 상식을 앞세워 새로운 보수의 길을 열고 있습니다. 홍준표는 거침없는 리더십으로 보수를 대표합니다. 국민의 속을 시원하게 뚫어주는 발언으로 늘 화제를 모으고 무게를 잡아줍니다. 두 사람은 성격도 다르고 스타일도 다릅니다. 하지만 공통점이 있습니다. 상식과 합리를 추구한다는 점입니다. 비상식적 정치와 구태를 거부한다는 점입니다. 조갑제 기자님은 이준석, 홍준표, 한동훈 세 사람이 함께하기는 어렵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다르게 봅니다. 맞, 맞습니다. 셋이 함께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의 답은 너무나 명확합니다. 바로 한동훈을 빼고 이준석과 홍준표 두 사람만이 함께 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준석의 날카로운 두뇌와 홍준표의 노련한 결단력이 만나면 보수 진영의 어떤 난관도 돌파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굳이 한동훈을 억지로 넣어야 합니까? 이미 국민은 한동훈의 실체를 다 봤습니다. 책임도 지지 않았습니다. 성적도 내지 못했습니다. 그런 인물에게 더 이상의 기대를 거는 건 보수 진영을 더 무너뜨리는 길일 뿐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과거에 머무른 인물이 아닙니다. 미래로 가는 리더십입니다. 그게 바로 이준석이고 홍준표입니다. 이 두 사람은 세대를 아우릅니다. 이준석은 이공삼공의 희망이고 홍준표는 기성세대의 버팀목입니다. 두 세대의 에너지가 합쳐지면 보수 진영은 다시 살아납니다. 지금 국민의힘은 위기에 처했습니다. 민주당과의 대치에서 속수무책으로 밀리고 있습니다. 이 상황을 바꾸려면 새로운 전략과 새로운 조합이 필요합니다. 저는 그 답이 분명하다고 봅니다. 이준석과 홍준표의 조합입니다. 아, 이 두 사람이 손을 잡는 순간 대한민국 보수는 다시 한, 다시 한번 기회를 될 것입니다. 조갑제 기자님은 이런 말을 인용했습니다. 무능한 통치자는 만 번목을 베어도 모자랄 역사의 범죄자다. 저는 이 말에 백 번 동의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수 진영의 무능은 한동훈을 중심에 세우려는 헛된 집착에서 비롯된다고 봅니다. 구태 세력은 이미 국민에게 받았습니다. 이제는 능력 있는 리더에게 기회를 줘야 합니다. 바로 이준석과 홍준표입니다. 여러분, 오늘 방송의 제목 그대로입니다. 조갑제의 쉰소리 이제는 그만둬야 합니다. 한때 존경받던 보수의 논객이 이제는 새로운 현실을 인정하지 못하고 낡은 집착에 매달린다면 그 역시 역사의 무대에서 퇴장해야 합니다. 저는 여전히 조갑제 기자님의 공을 인정합니다. 하지만 이번 논평은 냉철한 분석이 아니었습니다. 객관성이 아니라 개인적 감정이 앞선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보수의 해법은 이준석과 홍준표입니다. 이 두 사람이 만들어갈 새로운 보수, 그것만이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전히 한동훈에게 기대를 거실 겁니까? 아니면 이준석과 홍준표의 조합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의견이 바로 대한민국 보수를 살리는 힘입니다. 작심이 채널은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